결혼하고 나서 단 몇 달 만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나고 또 직접 겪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네요. 저는 남편과 옛날부터 원래 알던 사이였어요. 고등학교 동창인데 당시에는 같은 반 이 년 연속이었다는 것 외엔 특별히 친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대학 졸업하고 동창회에서 만나 번호를 주고받은 다음부터 연락을 이어갔습니다. 연애 감정을 느낀 적은 없었고 그저 친구 사이였기에 관계가 발전할 거라고 생각 못했네요. 저는 일찍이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가장 노릇을 하며 가정을 지탱해 오셨고요. 그런 저희 엄마가 저 성인 된 이후로 몇 번 아프셨거든요. 관리가 잘 되고 있을 줄 알았는데 큰 수술을 받게 되시니까 너무 겁이 났어요. 엄마 돌아가시면 이제 저랑 여동생 둘뿐인데 저희 아직 이십 대 창창한 나이인데 엄마까지 잃게 되면 그 상실감에 어쩌나 싶었네요. 제 개인적인 사정도 있었지만 엄마의 오락가락하는 투병기 때문에 저는 우울증을 좀 앓게 되었습니다. 직장 때문에 혼자 나와 자취하게 되면서 그런 게 더 심해졌고요. 이 시기에 만난 게 남편이었어요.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았던 날 퇴근하고 나서 남편과 정말 오랜만에 만나 술 한잔을 하는데 그 자리가 저에게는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날 이후로 고등학교 동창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었던 저희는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죠. 그리고 반년이 채 지나지 않았을 때 엄청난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제가 잘못한 거고 너무 아둔했어요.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 확인했더니 임신이었어요. 완전 초기였기 때문에 저는 생각이 복잡한 와중에도 낳지 않는 쪽으로 결론을 짓고 있었습니다. 제가 결혼도 그렇지만 특히 임신, 아이를 벌써 낳을 생각은 추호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남편은 자기가 임신한 게 아니니까 뭐라고 함부로 말은 못하겠다고 하면서도 뱃속의 생명을 떠나보내는 것에 부정적인 생각을 일단 갖고 있었습니다. 어쨌거나 불찰이 빚어낸 결과물을 지워낸다는 결심에는 변함이 없었을 때 변수가 일어났어요. 저희 엄마의 건강이 악화된 거예요. 집에서 쓰러지셨고 여동생이 구급차를 타고 가면서 저한테 울면서 전화를 했습니다. 일하다가 전화를 받았는데 정신이 멍해지더군요. 그런 느낌 있죠? 이제는 정말 이별할 때가 머지 않았다는 느낌이요. 붙잡을 수 없이 정말로 엄마가 저희 자매 곁을 떠나실 것 같다는 그런 직감을 받았습니다.
나는 그래도 우리 딸 둘 중 하나라도 결혼하는 거 보고 나서 떠나고 싶었는데 남은 명이 길지 않다고 병원에서 그러네. 엄마가 은근히 속마음을 내비치셨어요. 그래서 저는 주저하지 않고 남편에게 우리 결혼하는 거 어떻겠냐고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혼전 임신에 기뻐하지 못하고 안절부절만 하고 있던 남편은 제 말에 크게 반색하면서 바로 하자고 나서줬어요. 먼저 저희 엄마한테 가서 둘이 인사를 드렸고요. 그러면서 혼전 임신 사실도 고백했습니다. 엄마가 많이 놀라면서도 차라리 잘 됐다며 저희 보고 이왕 그렇게 된 거 건실하게 가정 잘 꾸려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엄마의 컨디션이 일정치 않았기 때문에 상견례도 아주 간단한 식사 자리로 대체되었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부친이 안 계시거든요. 시모도 사별한 그 아픔을 잘 알기에 더욱 공감이 갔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제가 뒷바라지 잘하면서 시어머니 노릇에 힘쓸게요. 그렇게 상견례 자리에서 내비친 시모의 진심에 저도 감동받았던 것이었죠. 남편은 위로 나이 차이 꽤 나는 형이 하나 있습니다. 먼저 결혼했고 애가 벌써 둘이에요. 이 아주버님을 포함한 이 집안 사람들이 함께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물건을 포장하는 공장 정도라고 보면 되는 것이고요. 규모가 굉장히 작지만 거래처들이 탄탄하기에 공급면에서 활발하고 수익이 잘 나는 회사입니다. 남편의 직장이 저보다 별로지만 제가 그걸 크게 신경 안 썼던 이유, 그리고 남편이 그런 직장을 다니면서도 아쉬워하거나 조급해하지 않은 이유가 그것이었죠. 여차하면 자기 가족 회사에 들어가서 일하면 되는 거니까요. 가족끼리 일하는 거 불편할까봐 다른 회사에 취업했지만 믿는 구석으로 남겨둔 겁니다. 시댁에는 원래 아주버님네도 같이 살았는데 공부하는 것 때문에 분가를 했어요. 결정은 미리 났는데 이사 나가신 것은 저희가 결혼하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자연스레 시댁의 방들이 남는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시모는 은근히 저희가 들어와서 살길 바라더군요. 빠른 시일 안에 집 구하기도 까다로웠고 급한 대로 월세로 들어가자니 그것도 아까웠고 그래서 천천히 매물도 볼 겸 시댁에 들어가 지내기로 했어요. 그럼 어머니 잠깐 지내다가 집 구하는 대로 나갈게요. 아니에요. 꼭 그럴 것도 없다. 애 낳고 몸 풀릴 때까지 있으면 더 좋지. 집이 넓긴 해도 오래된 단독주택이라 아파트와 신축빌라에서만 살았던 저에게는 약간 낯선 주거 환경이었거든요. 게다가 초장부터 시모와 시댁 생활이라니 일단 마음가짐부터 잡는 게 어려웠고요. 그래서 얼마만큼만 살다가 나가겠다고 미리 밑밥을 깔아놓으려고 했는데 시모가 저희한테 대놓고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 이전까지는 상상도 못한 시모의 놀라운 면에 대해서 저는 서서히 알게 되었는데요. 진짜 이런 쪽으로 생각도 못했던지라 너무 당황했어요. 시모가 미신 타령을 오지게 하는 거예요. 전 처음에 그냥 연세에 비해 옛날 풍습 같은 것에 관심이 많은 분인가 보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사사건건 그런 걸 입에 달고 사는 것에 점점 놀라게 돼서 남편한테 물어봤더니 미신을 좋아한다기보단 이건 좀 경우가 다른데, 어, 사실 우리 엄마가 옛날에 엄마 어렸을 적에 신내림 받을 뻔했다고 하더라. 여차하면 무당이 될 뻔했다고 그랬어. 왜 이런 무서운 얘기를 하는 겁니까? 가만 보니까 남편이 전부터 지갑 안에 무슨 부적 같은 걸 접어서 넣어 다니는 걸 몇 번 보긴 했었어요. 얇은 비닐 같은 데다가 부적 접은 걸 넣어서 지갑 구석에 아주 고이고이 구겨 넣은 것이었죠. 제가 호기심에 이게 뭐냐면서 만지면 정색하면서 다시 넣어놓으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시댁 시모와 연관이 있었을 줄이야. 전혀 예상 못한 부분이라서 당황스럽고 살짝 소름 끼쳤어요. 딱 보면은 몸의 기운이 어지러이 돌아다니는 게 들어오는구나. 네? 아, 아, 제가 예전에 빈혈기가 좀 있긴 했었는데 가끔 어지럽긴 했어도 지금은 괜찮아요. 역시나 여진아, 너는 몸이 허약하고 기운이 좋지 않으니 뱃속 아가를 위해서라도 너는 이 집에서 나랑 같이 지내야 한다. 제가 초반에 못 모르고 시모의 말을 어설프게 받아준 것이 화근이었나 봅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말이죠. 제 기운이 태아가 성장하는 걸 방해한다나 잘 크게 하고 있질 않는다나 하면서 그 흐름을 뚫기 위해서는 제가 시댁에서 살아야 한다니요. 그런 이유를 들어서 시모는 저희가 아이를 낳을 때까지는 무조건 분가를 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 귀한 손자는 이 시어미가 지킬 테니까 아무 염려 말어. 아직 많이 튀어나오지도 않은 제 배를 보면서 시모가 그러길래 흠칫했었네요. 어머니, 아직 병원에서 성별이 확인이 안 돼서요. 아들인지 딸인지 몰라요. 이미 다 보이는 것을 뭐하러 의심을 하려 들어. 내 손자 건실한 거 이미 내 눈에는 다 보여. 진심으로 하는 말인가 헷갈리면서도 온몸에 소름이 좀 돋더라고요. 그런데요, 제가 원체 그런 무속신앙 쪽이 일절 신념이 없습니다. 믿지도 않고 관심도 없이 살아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모가 저를 보면서 눈을 게슴츠레 뜨고 뭔가를 가늠하려는 듯 시늉을 할 때마다 몹시 당황스럽기만 할 뿐 제가 신기에 설득되는 일은 없었습니다.
시모는 내심 제가 어떤 영향을 받고 쫄기를 바라는 눈치였는데 그런 효과를 보는 일은 없었죠. 난데없이 신기 어쩌고 하면서 미신 타령하는 시모를 만난 탓에 속으로 열불 터질 일이야 매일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괄적으로 고부 갈등이라 친다면 감내하지 못할 것도 없겠다 싶어서 그냥 시모의 말에 네네 예예 거리면서 참았어요. 시모가 미쳐대는 미신에 눌린 남편의 도움을 받기엔 무리가 있어 보였기에 혼자 알아서 시댁 생활을 해나갔습니다. 아주머님네도 아주 똑같더라고요. 미신을 신빙성 있는 것으로 보고 시모의 말을 아주 잘 따르고 있었어요. 가족 회사가 그만큼 큰 것도 시모의 덕이라고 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속으로 자잘한 비리를 저지르면서 그만큼의 불순한 덕을 봤기 때문에 회사 매출이 뛴 것은 아니냐고 일침을 가했지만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다들 시모를 추켜 세우는데 저만 다르게 입 바른 소리 해봤자 이방인의 헛소리일 뿐일 테니까요. 무교 집안에서 태어나 자라온 저는 아주 어렸을 때 교회에 주일학교 몇 번 가본 게 다였거든요. 그런데 시댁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제사, 차례, 달력에 표시되어 있는 걸 보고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행사 없는 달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 제사라는 걸 왜 꼭 밤늦게 해야 하나요? 밤 열 시 넘어서 음식에다 대고 절하는 걸 보고 있자면 저절로 멘붕이었습니다. 입덧 때문에 음식 안 먹는다고 하니까 저보고 제사상에 올라간 음식 안 먹는다고 유난 떤다면서 은근슬쩍 저를 타박했죠. 한 번은 짜증이 나서 남편한테 따져 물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정말 신기가 있는 거 맞아? 왜 모두 어머니 말씀을 떠받들 듯 하는 거야? 야, 당연하지. 우리 가족들이 괜히 그러겠어? 엄마 예지몽 진짜 잘 꾸셔. 촉도 좋으시고. 전에 신점 보러 친구분이랑 갔었는데 들어가자마자 거기 무당이 엄마 보고 그런데 네가 이 자리에 앉아 있어야 했는데 어떻게 된 일이냐고 그랬대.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신기에 의존하고 살면 귀신 자주 본다고 그냥 평범하게 살라고 무당이 그랬대. 그래서 그 뒤로 일부러 무관심하게 사신다고 하는데 지금 이 정도야. 그러니까 네가 이해해. 왜 그런 사람이 저희 시모인 건지 진작 알았다면 저의 선택은 달라졌을 거라는 생각에 착잡했습니다. 제가 괴상한 이면을 지닌 시모와 한 집에 살게 되면서 신혼생활을 고군분투하는 동안 저희 엄마는 상태가 그래도 평탄한 정도였는데요. 나빠지는 건 한순간이었나 봐요. 그 전날에도 엄마를 보고 왔었는데, 그리고 당일 아침에도 엄마랑 통화를 했었는데 점심 먹고 가볍게 뒷산 산책을 다녀오자마자 여동생의 전화를 받았어요. 엄마가 먼 길을 떠나다는 거예요.
알겠다고, 너무 울지 말고 금방 갈 테니까 잘하고 있으라고 그렇게 여동생을 달래놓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현실 감각이라는 게 사라져 있었죠. 도저히 뭐부터 해야 할지 그걸 몰라서 멍하게 있었어요. 옷 갈아입고 짐 챙겨야겠다 싶어서 움직이다가 갑자기 눈물이 흐르고 다리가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베란다에 나가 있던 시모가 저를 보고 놀라서 달려왔고요. 어머니, 저희 엄마 좀 전에 가셨대요. 그래서 지금 가보려고요. 눈물이 속절없이 쏟아지는데 말은 해야 하니까 꺽꺽거리면서 숨을 얼마나 힘들게 참았는지 모릅니다. 시모가 한숨을 푹 내쉬며 제 등을 오래 쓸어내려줬어요. 슬슬 진정하고 나갈 채비를 하려는데 갑자기 시모가 어이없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안 그래도 내가 알고 있었다. 오늘 꿈자리가 영 사나워서 안 그래도 내가 아까 점심 먹으면서 말을 할까 말까 몇 번 망설였는데 아휴, 역시나 이렇게 됐구나. 너무 안 된 일이지만 장례식장은 오늘 안 갔으면 좋겠구나. 네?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불현듯 정신이 들어서 놀란 눈으로 시모를 바라봤어요. 설마 농담이겠지 싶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시모가 아주 무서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장례식에 들어가면 네 뱃속 아가한테 큰 화를 입히는 일이 되는 거야. 너 그래도 갈 수 있겠니? 그 무슨 근거 없는 말씀이세요. 벌어질지 어떨지 모르는 일 하나 때문에 저희 엄마 장례식에 제가 왜 못 가겠어요? 당연히 가야죠. 지금 준비해서 바로 갈 거예요. 시모가 저를 못마땅하게 보는데 저는 진짜 기가 막히고 황당해서 얼른 준비하러 방에 들어갔습니다. 얼핏 방문 밖에서 시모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 크게 통화하는 소리였나 봐요. 제가 나오니까 시모가 통화로 다투다가 저한테 오더니 지금 남편이 집으로 오고 있으니 기다렸다가 같이 가라고 했습니다. 저는 지난날 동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음에도 막상 저에게 닥치니까 너무도 갑작스럽게 느껴지는 엄마의 부고로 제정신을 차리기가 어려웠어요. 이게 현실인지 아닌지 장례식장에 가서 엄마의 영정 앞에 가보면 알 것 같은 기분이었죠. 울고 났더니 벌써 머리도 아프고 해서 혼자 택시 타고 출발하고 싶었는데 주말 한가할 때 가족회사 둘러보러 간다고 나갔던 남편이 시모 연락에 급히 오고 있다고 하니까 그럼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너 혼자 온 걸 보면 사돈께서 얼마나 쓸쓸하시겠니? 결혼한 사이를 달고 가야 사돈께서도 흐뭇하게 보실 거다. 시모가 또 헛소리를 했지만 그럴듯하게 저를 설득하니까 그냥 알겠다고 했어요. 남편이 오는 시간에 혹시 지체되면 제가 혼자 가버렸을지도 모를 일이었는데 그래도 남편이 꽤나 금방 왔습니다. 아, 아, 많이 놀랐겠다. 괜찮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남편이 대뜸 저를 와락 끌어안더라고요. 뭐가 미안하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를 위로하는 게 분명한 것 같아서 저도 다시 눈물이 났어요. 지금 생각하면 제가 아주 등신 같았죠. 남편 옷을 미리 챙겨 꺼내놨기 때문에 얼른 갈아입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정장으로 갈아입고 거실로 나온 남편이 제가 아니라 시모 쪽을 계속 쳐다보더라고요. 뭔가 싶어서 저도 시모를 쳐다보는데 일은 그때 일어났습니다. 시모가 제 팔을 꽉 잡더니 부엌으로 저를 끌고 가는 거예요. 어머니, 갑자기 왜 이러세요? 거긴 왜 들어가시는 거예요? 오래된 단독주택이긴 해도 일부는 리모델링을 거쳐 신식이었는데요. 부엌 안에 딸려있는 다용도실은 옛날 집 구조처럼 생겼어요. 다용도실을 열면 다시 그 안에 또 공간이 있었습니다. 밖에서 문고리를 걸어 잠그는 넓은 수납 공간이었어요. 시모가 그 나무로 된 문을 열기에 느낌이 쎄해서 힘껏 손을 뿌리쳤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다음 순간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어요. 남편이 저의 바로 뒤에 서 있던 겁니다. 마구 발버둥 치는 저를 그 수납 공간 안에 밀어넣더군요. 남편과 시모가 둘이 합심해 저를 그 안으로 내팽개치고는 단박에 문을 닫았습니다. 저는 그 두 사람에 의해 순식간에 감금이 된 것이었어요. 이게 무슨 짓이야? 열어요. 당장 안 열어? 미안해. 엄마가 지금 너무 확고하니까 나도 어쩔 수가 없다. 네가 장례식장에 가면 우리 애가 잘못된다잖아. 그런데 어떡해. 이게 다 뱃속에 있는 우리 아기를 위해서니까 네가 잠깐만 참고 있어주라. 장모님 보내드리는 건 내가 잘하고 올게. 어? 나 믿어주라. 문에다 대고 남편이 하는 말에 저는 정말이지 정신줄을 놓아버릴 뻔했어요. 그리고 남편이 가는 것인지 멀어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제가 분노로 헛웃음을 흘리며 문을 쾅쾅 두드렸습니다. 그러나 그 문이 열리는 일은 없었어요. 나중에 나와서 안 것이지만 시모는 그 문 앞에 무거운 식탁 의자를 끌어와서 갖다 놨더라고요. 무게 때문에라도 더 열지 못하도록 말이죠. 너무너무 분하고 억울하고 화딱지가 나서 계속 소리를 질렀습니다. 뭐 하는 짓이냐고요. 나 우리 엄마 장례식 갈 거니까 지금 빨리 열어요, 당장! 내가 우리 엄마 장례식장 가다가 죽더라도 그건 내 운명이라고요.
자기 낳아준 엄마 장례식을 딸이 못 가는 게 말이 돼요? 왜 그게 옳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게 다 너를 살리려고 하는 거야. 넌 이해할 수 없겠지. 깊은 뜻까지 이해하라고 하지 않을 테니까 그냥 따르면 돼. 시모의 작은 목소리를 들으며 진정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다용도실에 긴 통창이 연결된 탓에 제가 갇힌 좁은 공간 안에도 창문은 있었지만 빛이 들어오고 밖을 볼 수만 있을 뿐 그걸 열 순 없었어요. 통유리였으니까요. 그 두꺼운 것을 깰 수도 없었죠. 제가 나갈 수 있는 방법은 밖에서 열어주는 것뿐이었고 지금 이러고 있는 동안에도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었으니 저는 시모를 설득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머니, 제 말 좀 들어보세요. 경사는 안 챙겨도 조사는 챙긴다고 하잖아요. 네? 이게 사회 통념이 있고요. 기본 예의인 겁니다. 하나뿐인 저희 엄마, 저희 친엄마 장례식이에요. 엄마가 돌아가셨다고요. 제가 못 가는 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어머니가 무슨 생각으로 이러시는지는 알겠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 아무 일도 없을 거니까 자식된 도리 하나만 지키게 해주세요. 이건 상식으로 판단할 문제가 아니야. 갔다가는 뱃속에 필히 전염병을 달고 올 것이니 뱃속 아가는 그렇게 되면 세상 빛을 못 보고 말아. 나는 시어머니 된 도리를 지켜야겠다. 내 손자 내가 지켜야지. 저는 그 좁은 공간에 바닥에 주저앉으며 절망에 빠져들었습니다. 해가 기우는 것을 보면서 속이 뒤집어지는 감각을 맛보았어요. 정말로 이것이 현실인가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이 다 잘못되었다는 생각을 하면서 넋이 나간 웃음만 흘려댔네요. 미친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무속신앙 그런 거 몰라요. 지금까지도 그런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확신도 없어요. 단지 부모 장례식에 자식이 갈 수 없는 이런 형태는 끔찍하다는 생각이 들었을 뿐입니다. 저도 그런 정도는 알아요. 장례식 갔다가 결혼식 가면 불길하다던가 하는 것들이요. 근데 이건 그 수준을 뛰어넘어 미친 짓이었어요. 배가 아프다고 태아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다고 연기까지 해보았지만 시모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돈께서 길을 잘 떠나실 수 있도록 내가 노잣돈 넉넉하게 챙겨드릴 테니 걱정하지 말아라.
그 강한 신념을 꺾기란 전혀 무리였습니다. 저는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그렇게 엄마의 장례식장에도 달려가지 못한 채 다용도실의 구석에 처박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를 구하러 온 손길이 있었어요. 바로 출발한다더니 저녁 시간이 다 되도록 오지 않는 제가 아무래도 이상하다고 생각한 여동생이 직접 와준 것이었습니다. 벨소리가 저기서 들리는데? 응? 뭐야 이거? 저희 언니 폰이잖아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냐고요? 언니! 목청 큰 제 동생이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제가 온 힘을 다해 미친 듯이 문을 두드렸고 저는 금세 발견되었습니다. 의자를 치우고 잠긴 문을 열어준 건 여동생의 남자친구였는데 저를 보고서는 진짜 화난 표정이 되어서 분노를 꽉 누르더라고요. 여동생은 시모랑 엄청난 설전을 벌여댔네요. 장례식장에서 제가 몸이 안 좋아 못 간다고 저희 남편이 그랬다는데 그걸 듣고 동생이 생각하기에는 암만 해도 의심스러웠대요. 거기다가 저희 외숙모께서 저희 시댁 미신 믿는 집이라고 하지 않았냐고 하시는 말씀을 듣고 동생이 촉이 온 겁니다. 제가 몸이 아프다고 해도 갑자기 연락까지 안 되는 건 너무 수상하다고 결론 내리고 남자친구와 출동한 것이었어요. 미친 거 아니에요? 분노에 넘친 여동생이 시모에게 거의 들이받을 듯 난리치며 따지는 바람에 오히려 제가 말려야 했습니다. 저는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과 동시에 지쳐있기도 했고 장례식장에 무사히 가고 싶은 마음이 더 컸어요. 시모가 끝까지 뻔뻔하게 저보고 장례식장 가면 안 된다고, 가면 모든 걸 다 그르치게 된다면서 협박조로 말했습니다. 신발 신고 나가려는 저를 잡아 끌려고 해서 동생의 남자친구가 막아주었어요. 그렇게 저는 드디어 엄마의 장례식장으로 향했습니다. 가는 길에 여동생이 어마어마한 쌍욕을 배경소리로 깔았네요. 장례식장으로 들어가니 아주 조용했습니다. 저는 불효녀가 된 심정으로 조용히 들어가 엄마에게 인사를 했어요. 환하게 웃고 있는 엄마의 영정사진을 보자마자 눈물이 확 쏟아져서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진작에 먼저 출발했던 남편은 어디 있나 했더니 저 구석에서 졸고 있더라고요. 제가 발로 차서 깨웠습니다. 저를 보고서는 화들짝 놀라더군요. 제 앞에서 무릎을 꿇었는데 제가 그냥 가라고 했어요. 집에 가라고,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우리 엄마 장례식장에서 꺼지라고 그랬습니다. 남편이 울면서 저한테 매달렸지만 동생이 뺨을 후려쳤고 고개를 숙인 채 조용해졌습니다.
발인까지 남편을 철저히 배제시켰어요. 저는 장례식이 끝나고 시댁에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결혼을 유지할 생각 따윈 없었고 여동생도 백번 천번 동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병원에 가봤어요. 그런데 기막힌 사실을 알게 됐네요. 뱃속의 태아 성별이 여자라고 하는 겁니다. 시모 특유의 그 의기양양한 낯짝에 머릿속을 스치면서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요. 그런데 의사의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많이 조심하면서 지내셔야 할 시기라고 넌지시 언지를 주더군요. 상태가 나빴던 겁니다. 병원 다녀와서 컨디션이 계속 바닥을 쳤어요. 복통도 있었고요. 시모는 끝내 제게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근데요, 남자애가 아니라 여자애라던데요. 병원에서 정확히 확인했어요. 그, 그게, 아우, 운명이 바뀌었나 보구나. 그 기운이 흐름이라는 것이 그렇게 되어서 그렇게 손자가 맞다고 주장하더니만 밝혀진 사실에 당황해서 횡설수설하는 것이 다였죠. 남편에게는 갈라서자고 먼저 말했습니다. 당연한 순서였다고 생각해요. 지금 진심이야? 아니, 무섭게 왜 이래? 음, 진심이야. 나 너네 집안하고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아. 여기서 끝내. 다음 주에 병원 가보면 결판 나겠지만 제 몸이기 때문에 직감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어차피 뱃속의 작은 태아를 무사히 출산하기는 어려울 것이란 사실을요. 그래도 시모가 이거 하나는 맞췄네요. 장례식장에 가면 아이가 안 태어날 거라는 거 말이에요. 그놈의 가족회사, 남편의 믿을 구석, 그거 제가 나락으로 보낼 예정입니다. 분량 내놓고 은폐한 채 서류 조작해서 납품하기를 수차례, 그거 제가 다 알고 있거든요. 이 회사가 규모에 비해 거래처가 훨씬 큰 곳이라서 이런 건수가 있다면 더 이상 이딴 곳과 계약을 유지할 이유가 하등 없어요. 가지고 있는 증거 미약하게 보이지 않도록 머리 잘 써서 현명하게 결과 낼 거예요. 제 스스로 꼬아버린 팔자 제가 알아서 펴야죠. 다신 누군가의 며느리 아내 따위는 하고 싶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동생의 언니이자 집안의 가장으로서